자, 자, 역전 자매입니다. 자, 새로운 에피소드가 추가됐대요. 갑시다. 데이터를 저장 중이래요. 여기까지 클리어 데이터를 저장했습니까? 아니, 뭐 벌써. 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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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예, 저장할게요. 아니, 이상하잖아. 자, 갑니다, 이 장. 아, 시끄러. 조용해. 삐. 네, 아야사토입니다. 어, 누나, 누나. 어? 어? 뭐지? 뭐야? 왜 성을, 성, 성, 성이죠, 저거. 아, 치히로니, 아, 동생이구나. 오, 동생한테. 최근에 좀 바빴거든. 어때, 잘 지내니? 귀여운 동생을 아주 내버려두, 귀엽다고? 어, 진짜? 라는 건 농담이고. 오, 익숙해졌거든. 혼자 사는 거. 어, 혼자 산대. 아, 이건 좀, 그렇구나. 실은 조금 부탁할 게 있어. 증거품? 잘 아는구나. 이번 사건 조금 일이 커질 것 같아. 재판날까지 근처에 두고 싶지 않아서 말이야. 탁상시계야. 어? 어? 잠깐만, 탁상시계면 야하리 건데 이거를 왜 사건에 관련이 있나? 그거 아니야? 맞, 맞잖아! 맞잖아! 맞네! 야, 그게 또 사건을 일어왔어? 야하리 이 새끼 안 좋은 놈인데, 여러분. 야하리 싹둑 잘라버려야겠는데? 너 좋아하지? 이런 장난감 같은 거. 또 나를 어린애 취급하고, 어린애인가 봐. 아, 어린애한테, 어휴, <laughs> 어린애래요. 자, 여러분, 발언 조심하세요. 이 시계 말을 할 수가 없었지. 어째서? 방금 전에 시계 부품을 빼버렸거든. 오. 대신에 서류가 들어있어. 아, 부품을 빼고 서류를 넣었나봐. 아, 야리의 시계가 그게 아니라 야리의 시계에 무-, 넣은 문서, 그게 중요한 건가 봐. 아, 그래서 숨겨달라고 그런 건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밤 아홉 시쯤 사무소에 와줄 수 있겠소? 다음 재판 준비를 아마 그때까지 계속할 것 같아. 라면? <laughs> 야, 라면밖에 안 먹어. 뭐 일본은 라면이 맛있긴 하죠. 일랑라면 아니, <laughs> 아닌가? <laughs> 아무튼 좀 이따 봐. 자, 여동생이, 응, 여동생 찾아온답니다. 마요이네 이름은. 여러분, 여동생 이름 마요이. 자, 아홉 시, 아니 아홉 시래. <laughs> 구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이십칠 분에 통화 내용이 녹음되었어. 이 통화 내용이.
아마 이때면 테이프로 녹음하는 거겠지? 그치? 자, 구월 오일 오후 여덟 시 오십칠 분 아야사토 법률사무소. 그럼 미스 치히로 내놓으시지, 서류를. 어! 야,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 진짜 잠깐만. 하... 당연히 있잖아, 거기에. 어? 야, 도청당하고 있었네. 내 귀에 도청장치가 있다! Don't you know? 난 말이야, 정보를 모으는 게 직업이라구. 당신, 어. 흥. 그리고 조금 미안하지만 한 가지 당신이 약속해야만 할 게 있거든. Eternal silence. 영원한 침묵을 말이야. 야, 이 뭐 중이병이냐? 아니, 이거는 여동생한테 주기 전이야, 전이잖아요. 그죠? 음, 여동생한테 주, 주기 전인 것 같은데, 그지? 아이씨, 죽는 건가? 진짜? 오! 누나! 어, 어, 이 쌍놈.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이 화 만에 죽네? 자, 아무튼. 아, 아무튼, 법률사무소. 동생 올 거 아니에요? 이제 아홉 시잖아. 자, 일단 나루호도 늦게 왔어. 야, 이거 주인공 실격이야, 너는. 동생이 놀러오니까 밥 먹으러 간다고 하더니. 뭐지? 이 냄새. 피? 아, 젠장. 조사해야지. 어? 아, 이, 이동해야죠, 빨리. 화장실로. 어우야. 최신식. 어? 누구 와있네. 동생 왔나봐. <laughs> 아, 어떡해. 아. 아니. 얘 뭐야? 뭐, 무녀인가? 오, 오, 쓰러졌어.
아, 기절한 소파를, 아니, 소, 소파를, <laughs> 아니, 나 왜 그래. 기절한 소녀를 사무실에 소, 사무실 소파에 눕혀놓고 나는 소장님 곁으로 돌아왔다. <laughs> 잘못 말했어. <laughs> 아니, 아이씨. 아, 근데, 안 죽은 거 아니야, 그러면? 아직 약간의 온기가 남아있으면? 아, 죽었구나, 진짜로. 예, 동생이랑 똑같이 벽에 있으니까. 자, 조사해야겠죠. <laughs> 와, 나루호도 아시는구나. 자, 둔기로 머리를 맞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즉사했을 것입니다. 시체 옆에 떨어져 있는 생각한 사람이 흉기래요. 자, 흉기. 원래는 시계인데 아무리 봐도 장식품이다. 친구가 만들었죠. 자, 유리 파편도 전기 스탠드 조각이네요. 자, 유리로 된 전기 스탠드가 부서진 조각, 산산조각이 나있다. 어, 없대. 어? 뭐? 어? 야, 죽기 전까지 가지고 있었네. 작은 종이 조각이, 조, 종이 조각이면 여기다 숨기려고 한 그거 아닐까? 아, 아니네? 아, 이거 페이크다. 그 새끼가 구라로 쳐놓고 갔네, 이거. 그, 그 범인이 거짓말로 써놓고 간 거잖아. 혈, 혈로, 피로. 자, 마요이라는 글자. 야, 이거 디엔에이 분, 아니, 디엔에이 분석이 아니라, 그, 뭐야. 지문, 아니, 아닌데? <laughs> 자, 아무튼, 피로 글자가 적혀 있고요. 뒷면은 백화점 영수증이래, 이건. 자, 좋아요. 예, 아, 동생이잖아. 딱 봐도 동생인데, 그지? 딴 거 없나? 밥은. 어, 이제 가야겠죠? 자, 전화하러 가자. 아까 그 여자애는? 어디? 어? 범인인가? 는 아니고요. 우린 범인 봤잖아. 는 아님. <laughs> 으악!
저기 말이야. 이름 가르쳐주지 않을래? 괜찮아. 나 이 삼, 난 이 사무소 사람이야. 마요이. 예. 아까 우리는 벌써 알고 있었죠? 아까 봤, 들었으니까. 아, 이거 같아. 아까 우리 전화했잖아. 그죠? 그거를 이미 도청을 하고 있었어. 응, 도청하고 있었어. 얘 이름도 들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기 전에 죽이고 마요이라고 거짓, 예. 거짓으로 쓴 거지. 자, 우리 지금 생각났죠? 자, 영수증을 받아라. 아니, 영수증을 제시한다. <laughs> 아니? 이거 뭐냐? 죽기 전에 스스로 피로 이 메시지를. 영수증 뒤쪽에 말이야. 어, 귀엽네. 어려서. 그지? 어. 아니, 이거 너무 좀 그런데. 아이, 뭐 벌써부터 죽여. 어쨌든 빨리 경찰을 부르자. 응? 전화 어딨냐? 어, 전화 어딨어? 아니, 전화기 어딨냐? <laughs> 아니, 이거 뭐, 뭐라고? 전화 걸재매. <laughs> 전화가 없는데. 여러분, <laughs> 전화 없는데요? 전화 어디서 걸어? 사정을 묻는다. 어, 저기 말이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왔을 때 사무소는 어두웠고 이미 언니는 하... 소장님, 이거 다 물어보고 끝날 것 같은데? 너는 소장님의 동생이에요. 아, 맞다. 여러분, 시계가 무겁다고 했잖아. 그걸로는 못 죽이지. 뭐 우린 다 알고 있지만. 증거품을 맡아달라고 했어요. 생각하는 사람 모양의 시계. 어, 그래. 소장실로, 아, 소장실에 전화가 있었구나. <laughs> 이거 아빠가 못 봤지?
자, 경찰 갑시다. 이 전화기 이상하구만. 수화기 쪽 나사가 몇 개 풀려있어. 아, 여러분, 도청장치. 자, 수화기 쪽 나사가 몇 개 풀려있는 도청장치. 여기에요! 빨리 와봐요! 경찰 아저씨! 뭐야, 시끄럽게. 어, 뭐야, 너. 이상한 애다. 와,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깜짝 놀랐네. 이쪽을 보고 있잖아! 수화기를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엄청나네. 아, 근데 전화하자고. 아, 전화 좀 하지 않을래? 이동해야겠네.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왔어, 왔어, 왔어. 경찰차다! 꼼짝마! 경찰이다! <laughs> 뭐야. 본인은 형사과의 이토노코길이라는 자입니다. 이상한 이름이구만. 이 빌딩 건너편의 호텔 투숙객으로부터 살인을 목격한다는 신고가, <laughs> 목격했다는 신고가 들어와서 달려왔습니다. 왜 이래, 이 말이? 아! 하여튼 당신들 여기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아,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 언니는 왜 죽이냐? 오! 잠깐 괜찮겠습니까? 이 마요이라는 문자에 혹시 짚이는 것이 없습니까? 제 이름이에요. 모르겠죠? 왜 이렇게 오바야? 이건 피해자가 자신의 피로 적은 메모지입니다. 숨을 거두기 직전 범인을 고발한 것입니다. 여기 왜 이렇게 단순하냐, 형사가. 이건 아주 결정적입니다. <laughs> 경찰서까지 동행하겠습니다. 아, 얘 캐릭터가 단순하네. 그지? 캐릭터 단순한 캐릭터네. 그지? 치히로 씨의 동생 마요이 양은 긴급 체포되었다. 나도 조사를 받았고 풀려난 것은 새벽녘이었어. 눈꺼풀이 무거웠지만 잠이 올 리가 없었다. 그럼 아니, 소장 누나 죽었는데 어떡해. 유치장의 면회가 시작되는 시간까지 기다렸다가 나는 곧바로 마요이를 만나러 갔다. 일단 범인으로 저게 돼 있으니까. 구월 육일 오전 아홉 시 칠 분 유치장 면회실.
예. 어쨌든 그게 나왔으니까. 아유, 불쌍해. 어떡하지? 음, 미안해. 네 죄를, 아니, 죄 없죠? <laughs> 예. 아저씨가 제 변호사가 되어주는 건가요? 당연하지. 그건 아니, 당연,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이거, 아니, <laughs> 아, 음악 왜 이래? 그런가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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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맡아주겠다 했는데 왜 이래? 분위기 왜 이래? 왜, 왜 그러지? 내가 맡으면 불안한가? 아, 설마. 아, 이거 왠지, 어차피 믿어줄 리 없다는 거. 뭔 소리야? 어, 이게 너무 침울하다. 그때 변호사님의 눈은 범인이다라는 눈이었어요. 오, 야, 이 나쁜 놈이었네, 주인공이. 그녀를 봤을 때 난 그런 얼굴을 하고 있었나? 아니야, 그렇지 않아. 어, 솔직하게 말해도 된다고? 어, 맞아. <laughs> 저도 들은 적이 있거든요. 아, 왜 이렇게 갑자기 그 미소를 띠는데? 응? 뭐래? 실은 이전에 언니하고 전화로 이야기했어요. 어, 눈나. 아, 오늘은 내 부하의 첫 무대였어. 이건 정말이지 여러 의미에서 엄청난 소동이었어. 솔직히 위험했어. 이런 건 오랜만이야. 형편없는 부하래. <laughs> 아니, 그는 천재야. 오! 야! 야! 이거 돌려까는 건가? 직접 말한 게 아니라 돌려까는 건가요? 한마디로 공포의 트집남이라고 해야 할까? 아, 그에게 부족한 건 경험뿐이다. 가능성이 없어는 아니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거요? 무슨 게임이냐고? 미소녀 연애 시뮬레이션이요. <laughs> 거짓말입니다. 그래, 나한테 어, 부탁, 그건 말이야, 마요이. 지금은 아직 안 돼. 앞으로 삼 년은, 삼 년 후에 어, 사건을 무죄가 되고 싶다면 말이야. 그러면 라단 걸려? <laughs> 결국 까는 거잖아. 아, 미안해요. 실례되는 이야기를 했네요. 또 침울해졌어. 아, 아니야, 아니야. 사실이니까. 근데 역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히로시를 그렇게 만든 녀석을 생각하면. 너 말고. 어, 왜 울어 또. 자, 이야기 해야겠죠. 여기 뭐 조사할 게 없어요. 자, 물어봅시다. 왜 그런 옷을 입고 있지? 아, 이거요? 이건 견습 중인 수행자가 입는 일종의 위복이에요. 엥? 무녀 아니야? 어, 수상하게 보여. 어, 수상한 애 같이 보여요. 그냥 영매사예요. 오! 잠깐만, 무서운 애 아니야, 그러면? <laughs> 잠깐만, 영매사래, 씨. 야. 영, 영매사? 이미 충분히 수상해. 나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군. 자, 사건 당일에 대해서. 예, 죽었어요. 사건 당일 이야기를 해주지 않을래? 네. 그날 아침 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이건 우리가 다 들었죠? 이번 재판의 증거품을 맡아줬으면 해 라고요. 그러니까 그 소장님이 맡은 재판이 하나가 더 있었다는 거죠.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어, 깜짝 놀랐잖아. 어, 귀신이 나온 줄? 네, 생각하는 사람의 시계. 야하리가 만든 그 시계로구만. 어째서 그런 것이 증거품일까? 그 안에 뭐 서류 같은 게 있다고 했잖아. 어, 들을 수 있어? 네. 아, 자, 핸드폰에 있대. 어, 야, 핸드폰 있잖아. 자, 들어보자. 아, 전화기를 뺏어가 버렸어. 자, 아무튼. 아니, 근데 이거 음악 너무, 어, 음악이 너무 좀. <laughs> 오케이. 자, 내 핸드폰에는 언니와 이야기한 내용이 녹음되어 있습니다. 라는 마요의 메모를 얻었어요. 근데 내 핸드폰에는 언니와 이야기한 내용이 녹음되어 있습니다. 라고 적혀있는 거 치고는 너무 긴데, 이거? 음, 너무 긴데요? 영매사, 사건 다, 어, 뭐야, 이거 바뀌었네? 방금 전에 얘기한 건 체크 표시가 되는데, 여기, 어, 체크 표시가 없어졌어.
자, 사건이 일어난 당일 이 일. 예, 당연히 물어보는 것 좀 조심하죠. 조심스럽죠. 어, 조금 익숙해졌대요. 자, 언니한테도 전화가 왔고요. 재판에 증거품을 맡아줬다면 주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올라왔죠. <laughs> 미치겠네. 자, 사무소에 도착한 시간은 아홉 시쯤이었대. 만나기로 한 시간이 아홉 시랬잖아요. 자, 불이 다 꺼져 있었고 피냄새가 나기 때문에 자, 언니의 시체를 봤죠. 좋아. 영매사. 아니, 근데 영매사는 뭐 하는 거지? 그 뭐 재령사 뭐 그런 거 아니야? 유령 하는 거 아니에요? 나 아야사토 집안은 매우 영력이 강한 집안이고 특히 여성은 어? 야, 그러면은 누나도 누님도 예, 영력이 강하다는 거 아니야? 막 귀신 때려잡고 그런가? 물론이죠. 어, 꺼리 어머니 될 거야 라면서 갑자기 하산했지만요. 아, 언니가 훨씬 세네. 근데 그거를 안 하고 그냥 오우, 까, 깝치면 죽는 거였네. 응? 잠깐. 진짜 영매사인 거지? 그럼 치히로 씨의 혼을 불러내면 되잖아? 본인에게 직접 누구에게 죽은 건지 들어보자. 어? 어? 어떻게 알았지? 미안해요. 아무래도 수행 중이다 보니. 아, 아직 허접이라 안 된다는 거네. 왜 부르니? 죄송합니다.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What the fuck? 이 메모 뛰어난 변호사분의 주소예요. 옛날에 언니가 적어준 거예요. 난처할 때는 이분에게 부탁하면 괜찮을 거라고. 그래서 괜찮다면 변호를 부탁해 볼 수 있을까 했어요. 에, 부탁을 들어줄게요. 일단 내가 그러니까 나루호도가 아닌 게 좀 짜증나는데. <laughs> 아, 근데 저게 나 아니야? 아, 그게 나, 나루호도 아닌가?
자, 아무튼 그러고 보니 부모님은 안 계시는구나. 아니, 그런 거 왜 물어봐. 눈치가 없네, 이 바보가. 내일 열 시부터. 겁나 빨리 하네. 만약 이 사람이 거절하면 어쩌려고? 아, 국선 변호사님이 올 거래요. 음. 과몰입 중이 아니고요. <laughs> 그게 언제지? 오늘 네 시까지 기다려준대요. 아, 그럼 못 가네. 음. 음. 자. 아, 여기야? 호시카케? 이, 호시카케. 이 사람한테 부탁하러 가는 건가 봐. 없는데? 방금 얘가 준 거 어디 갔냐? <laughs> 방금 얘가 준 거 어디 갔어? 데이트한다 없어요. 아니, 어린애랑 무슨 데이트를 해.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